자, 눌림목 패턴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위로 가는 거, 이런 것을 좀 기대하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눌림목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평소에 좀 유용하게 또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 우리는 이제 뭐 책이나 뭐 이런 거 사서 보거나 인터넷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그 패턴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 패턴을 본인 걸로 그 연습을 통해서 본인 걸로 소화를 시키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세상에 그 주식 매매를 해볼 만한 패턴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이 눌림목 패턴을 이번 기회에 저하고 함께 또 좀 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진매트릭스 제가 저번에 올려드렸잖아요. 네, 이것도 이제 그 눌림목 패턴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건데요. 예, 이게 이제 가장 그 기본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ESV. 자, ESV가 오늘 상승이 나왔어요. 네, 21.90%의 상승이 나와서 제가 이쯤에서 이제 올려드렸는데 하루 상승 나오고 좀 부족했는데 상승이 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거, 예. 더 가는지 또 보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직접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사례를 통해서 보기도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 이 눌림목 패턴을 또 한번 찾아서 또 보시기도 해보고, 서로 비교해보고 뭐 그렇게 하셔서 좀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것이 그 눌림목 패턴이라고 <clears throat> 이름을 붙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눌림목 패턴은 이제 뭐 더불어서 같이 볼만한 요소들이 많아요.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되겠고, 또 주가가 이제 어떤 형태의 봉 차트를 띄나 그런 것도 같이 보시면 되겠고, 또 이평도 같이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곁들여서 같이 이렇게 보실 만한 것이 많습니다.
마치 이제 김치 같죠. 김치. 네. 김치는 국으로 끓여 먹어도 맛있고 찌개로 끓여 먹어도 맛있고, 모든 음식과 같이 잘 어울리죠. 네. 이제 눌림목 패턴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 그 추세의 그 기본 요소죠. 네. 레이더님이 국동 이야기 하셨는데, 네, 국동도 눌림목 패턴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시라고 알려드린 종목입니다. 같이 보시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셔서 좋습니다. 자, 먼저 이제 지금 오늘 시장은 업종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좀 하락이 나와서 장중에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여긴 정지고, 네, 이런 거. 오늘 그 오후장에 갑자기 하락이 전 종목들이 동반 하락을 막 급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좀 마음이 안 좋았죠. 네. 이 차트가 뭐냐면 이쪽에 사셨던 분들 대량의 손실이 나고 있어요. 뭐 적당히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20%, 30%씩 손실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도 이쪽에서 사신 분들 본전치기 하고 나가셨을 것 같고, 그러니까 상당히 큰 수익을 놓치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사셨던 분들, 이분들이 여기서 이만큼 벌어가지고 에게 겨우 이거 하면서 이렇게 팔고 나가셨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털려나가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다음에 양봉이 크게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더 올라갈지 못 갈지가 좌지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월요일 날 상당히 주의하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게